어, 일단 옵션에서 English 말고 한국어, 킹국어 좋습니다. 자, 이제 오늘 할 게임의 이제 내용을 읽어야 되는데, 오늘 할 게임 트윙클 헌터라고 하는 곰인형을 도둑맞은 사냥꾼의 처절한 복수극이라는 게임입니다. 새로 시작하기. 정말로 데이터 내. 아, 그냥 리셋시키는 거구나. 시작. 깊은 숲속 한 사냥꾼이 평화롭게 살고 있었어요. 사냥꾼에게는 마리라는 사랑스러운 친구가 있었답니다. 곰인형이 마리인가 보네요. 마리. 사냥꾼이 사냥을 갔다 오면 어린제는, 마리는 언제나 그를 반겨주었죠. 그런데 어느 날 너무나도 슬픈 일이 일어났어요. 헉! 사냥꾼이 평소처럼 사냥을 나갔다 온 사이 마리가 사라져버린 거였어요. 마리가 사라진 자리에는 편지 한 장만이 남아있었어요. 편지는 세계를 공포에 떨게 만든 반짝이 도적단의 단원 플레이그가 남긴 것이었습니다. 욕심쟁이 플레이그가 선을 넘어버린 것이죠. 사냥꾼은 정말 정말 화가 났습니다. 사냥꾼은 자신의 소총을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비열한 반짝이들이 대가를 치를 때가 온 것입니다. 튜토리얼. 여보세요? 아, 들린다. 당신의 오랜 친구 시엘이야. 소식 들었어. 반짝이들을 쫓아다닌다면서? 범죄자 사냥은 내가 전문이야. 너도 알다시피 사냥, 현상금 사냥꾼이니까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 수 있어. 난 최고의 명사도 푸른 눈의 시엘이니까. 어, 진짜 눈이 푸른 색깔이시네. 반짝이들은 까다로운 상대야. 반짝이들 하나하나가 짜증나는 도둑놈들인데다가 뛰어난 사냥 싸움꾼들이지. 너의 튼튼한 두 다리와 정확한 사격, 사격 실력이면 못 잡을 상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튜토리얼에서 굳은 몸을 한번 풀고 가는 걸 추천할게. 아, 굳은 몸을 풀기 위해서도 실제에서 튜토리얼 하는군요. 사냥감을 쫓기, 쫓는 거랑 적을 제압하는 건 다른 거니까. 장비도 다시 한번 살펴봐. 음, 내가 알기로는 너의 소총 한 자루밖에 없잖아? 그것도 꽤 낡은 소, 소총? 손에 익은 무기가 좋다는 건 나도 알아. 총은 나도 잘 아니까. 하지만 반짝이들 중에는 소총만으로 상대하기 까다로운 놈들도 있어. 음, 좋아. 괜찮은 대장장이 하나 소개시켜줄게. 연락 줄 테니까 전화해봐. 준비가 다 됐으면 바로 떠나면 돼. 수배지를 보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 수 있어. 수배지랑 놈들에 대한 정보는 내가 조사해서 수시로 보내줄게. 어떤 놈을 먼저 잡을지는 상관없어. 그건 너의 선택이야. 당장 해줄 수 있는 건 이 정도인 것 같네. 혹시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더 있다면 연락할게. 그럼 안녕. 장비 이, 전화 Q. Tutorial 기록 없음. 튜토리얼 시작. 어, W 뒤로 움직이고 스페이스바 점프합니다. S와 스페이스바를 하면 아래 점프. 그 다음에 대시 중, 아, 우클릭이 대시. 그래요? 이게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아, 이렇게구나. 오케이. 어, left 마우스 버튼으로 쏩니다. Left shift 버튼 분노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이지가 완전히 차오른 상태에서 폭주 스킬을 사-, 발생함, 발, 발동합니다. 왼쪽 아래가 폭주인 것 같죠? 이렇게. 아, 오케이, 끝. 어, 라비, 에이콘, 버블조. 음, 물 한잔 일단 마시고. 아무래도 괜찮아 보이는 상대가 낫겠죠? 이것부터 읽어보자. 반짝이는 도적단, 그들은 누구인가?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범죄 조직이 있다. 모두가 알 그 이름, 반짝이 도적단, 도적단이다. 반짝이 도적단은 지난 몇 년간 사회 전반에 큰 피해를 주었으며 그 범죄 행위는 현재 진행형이다. 음, 플레이그라는 단원의 곰인형을 훔치는 극악무도한 행위까지. 어, 쉽지 않네. 이게 극악무도한 일이구나. 여기서는 되게 그 곰인형을 훔치는 게 되게 극악무도한 행위인 거, 그쵸? 동심을 훔치는 거니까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로 볼 수 있어요. 경찰은 지속적인 수사를 통해 많은 수, 수많은 단원들을 체포하는 데 성공했지만 흉악한 범죄 조직을 만들고 통솔하는 인물에 대해서는 아직도 알려진 바가 없다. 그러면은 어 뭔가 버블조씨 잡아보고 싶네요. 버블조 사냥 시작. 뒤로. 음, 사냥 시작. 굶주린 해류 버블조. 그게 사실 얘랑 바로 싸우는 것보다 그 누구냐 대장장이 씨랑 한번 만나야 되지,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이게 아유 씨발. 아유, 아유 씨. 나에겐 아직 싸움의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요? 아니 아직 싸움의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 이게 내가 어딜 봐야 될지 감이 안 와. 일단 집으로 돌아가기. 자, 한번 처절한 맛을 봤으니 Q를 눌러서 미스터 콜드씨. 근데 이게 콜드란 이름에 알맞은 얼굴이 이런 걸로 편견에 가지면 안 되죠. 콜드씨, 씨엘씨께 연락을 미리 받았습니다. 전, 그 저는 대장장이인데요. 무기 같은 걸 만들고 있어서요. 이런 식으로 손님들께 소개받은 분들에게만 물건을 제공합니다. 그 중에서도 도적단과 싸우는 분들께는 평소에 구할 수 없는 물건들도 제공하죠. 아, 그렇다고 엄청 대단한 건 아니고요. 그냥 작품들 한번 보시겠습니까? 질도 좋고 돈값은 할 것입니다. 제가 돈이 없는데 이게 필요한 게 있으시면 또 전화 주십시오. 돈이 없는데 이게 소총, 활, 지팡이, 건, 샷건이겠죠? 이런 게 있지만 아직 열리지 않은, 그러니까 일단 버블조씨 한번 만나봤는데 저에겐 너무 큰 상대인 것 같으니까 도토리, 잡밥의 상징 에이콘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람쥐 부대 에이콘. 이 좌밥 어디 있어? 좌밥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어, 어, 어디 계세요? 어, 좌밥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일단 고지대에서 상대하면서 피해주고, 이게 좌밥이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내 에임에 문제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사실 뭘 이걸 피하는 걸 바라봐야 될지 아니면은 지금 내 에임을 바라봐야 될지에 대한 게 이게 정확하지가 않은데요. 아이고, 얘가 one tool인 것 같은데? 좋았어. 아, 아, shift 누를 생각이 아니었는데 사실 이게 대시를 shift에 넣어놓고 우클릭에다가 그 강력한 그 무기기를 넣는 게 사실 좋지 않을까요, 선생님? 이게 적응이 안 되는데요, 게임이? 그래도 뭐 게임이 하라니까 해야죠. 소총인데 좀 뭔가 사격 범위가 좀 짧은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아니 또 shift 쳐눌렀네, 개 같은 거. 아! 아! 한 목숨! 좆됐다! 우클릭이 대시라는 걸 까먹지 말아야 한다는 사실. 뭔가 깰만 할지도. 오오오 shift!
아! 아니 이게 게임이 나 이 게임 못 깰 것 같은데? 아, 이런 게임 하면은 이게 피하는 걸 바라봐야 될지 쏘는 걸 바라봐야 될지에 대한 감이 없단 말이지. 일단 이 친구는 한번 찍먹해 봤으니까 다음 친구 라비씨. 좀 세 보이는데 만나러 가보죠. 어, 춤추는 신기루 라비. 안녕, 반갑. 어, 예. 쉽지 않은 상대인 것 같은데 누가 봐도. 아, 어, 참. 바닥에다 불을 땡기시는데요? 얘가 제일 좀 싸우기 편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어, 어 다음 속성. 어, 어이씨. 새끼. 아! 아 그래도 얘한테는 뭔가 그게 보이는데? 가능성이라는 게 보이는데? 다른 얘한테는 전혀 안 보이는 게 보이는데? 그래도 얘한테는 뭔가 날아다니는 그 공격이 보이는데? 일단 처음에 내가 불을 밟지 않았었더라면 아주 편하게 상대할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었나. 일단 이 친구가 가장 잡밥 같고요. 진짜 리얼. 이 친구가 진짜 잡밥임. 아! 아닐지도? 어, 너 곧 죽어. 어, 피해주고. 어, 맞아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준내 움직이면 그만이죠. 준내 움직이면 그만이죠. 준내 움직이면 그만이죠. 준내 움직이면 그만이죠. 맞으면 죽죠. 거의 다 깨는 건데 씨. 근데 그래도 얘한테는 진짜 가능성이 보이는데? 이 흙에 흙만 잘 피했었더라면. 앞뒤로 무빙? 근데 얘한테는 진짜 앞뒤로만 무빙하면은 그냥 쉽게 깰 것 같은데 느낌이. 피해주고. 근데 불이 씨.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으차, 아유 그만 땡겨요. 아, 내가 진짜 그렇게 어려운 애들 아닐지도? 어? 깬 건가? 아니겠지? 다음 페이지가 있는 거겠지? 어, 깼네? 아니 뭐지? 아, 나 이 게임 하면서 나, 나 이렇게 빨리 깨는 거 처음인 것 같아. 아니 뭐지? 개꿀? 뭐 사야지? 얼마 줘요? 삼 원? 못 파신다 했지? 예. 이러면은 철의 연꽃 분노 스킬. 일단 물 좀 마시고. 이 철의 연꽃 주변에 있으면 공격이 강해집니다. 추가 하트입니다. 겨우살이 활입니다. 시위를 쭉 당겼다가 놓으면 화살이 빠르게 날아갑니다. 근데 이 활은 뭔가 맛없을 것 같고 추가 하트 혹은 가, 철의 연꽃 좀 먹고 싶긴 한데, 근데 강공 있으니까 슈가하트가 사는 게 사실 국룰이긴 한데, 근데 이게 궁금하긴 해요. 그쵸? 아니 이걸 왜 그 다음에 줘요? 지옥행 급행열차씨? 나 저게 더 궁금한 것 같은데? 나 지옥행 급행열차 한번 타보고 싶긴 하다야. 이거 한번 다음 아이를 잡아야 되는데 말이죠. 사실 버블조보단 얘가 나은 것 같긴 해요. 그죠? 에이콘씨. 그냥 추가하트 살 걸 그랬나 얌전히? 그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쵸?
사실 그게 가장 낫지 않았나. 나 그리고 아씨 또 한눈 팔았다. 나 그리고 저 라비씨 라비씨랑 한번 더 싸우면 안 돼요? 저 라비씨 말고는 저랑 싸워줄 사람 없는 것 같은데. 저 라비씨 말고는 저 저 싸울 수가 없어요. 저 라비씨 말고는 저에게 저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분이 없어요. 라비씨 돌려내! 라비씨 돌려내! 마음이 아프네. 내게 라비씨가 없으면 살 수가 없는데 저. 사실 이 일 페이지에서 한 대도 안 맞고 깨야 되는 것 같은데. 나 그리고 나 나 나 그냥 추가 추가 목숨 살걸. 병신. 괜히 궁금해했다. 지옥행 급행열차 이런 것도 아닌데 왜 궁금해해서 시리. 나 왜 두 대나 쳐맞고 있냐? 나 왜 세 대나 쳐맞고 있냐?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람? 다시 시작. 자, 다시 들어갑니다. 에이콘씨. 근데 이름과 맞지 않는 왜 이분은 요런 걸 타고 계실까? 가만히 있다가 내 오른쪽 방향에서 튀어나오는 것 같은데 누가 봐도. 그러면은 그지, 내 무조건 내 오른쪽 방향에서 튀어나오는 느낌인데 약간 뭔가 정해져 있는 패턴 같은 게 있을 거란 말이죠. 아닌가? 무조건 제 오른쪽에서 나오는 것인가? 무조건 왼쪽으로 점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무조건이라는 게 사실 무조건이라는 게 없긴 해요. 그쵸? 최대 사거리에서 거리를 두면 거리를 두면 아니 이거 어떻게 피해요? 아니 아니 잠깐만, 게임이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나? 그리고 알겠는 건 하나, 환불 못해요? 환불 못하나? 주변에 있으면 공격이 강해집니다. 철의 연꽃을 설치합니다. 폭주 시 연꽃의 범위와 지속시간이 크게 증가합니다. 그 폭주라는 게 어떻게 하는 건데요? 아니 나 다른 게임 할 때 땀 안 나는데 나 이렇게 인디게임 같은 거 하면 땀이 이렇게 나냐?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십. 대시를 잘 사용할 것. 그리고 맞추는 것보다 피하는 것에 집중할 것. 얘 고장났을 때 그래 여기서 이제 좋아서 이거야. 세진 게 맞나? 아 씨발. 아! 나 왜 맞아줘. <laughs> 아씨. 씨 진짜. 나 얘랑 좀 상성인 것 같은데? 버블 조씨 한번 만나러 가볼까? 바, 반가워요. 굶주린 해류 버블 조씨. 나는 좀 에임이 안 좋은 것 같아. 아. 아. 아, 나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 나 이거 안 되는 것. 아니, 어떻게 된 게 일말의 가능성이 안 보이냐? 나 너무 못하는 것 같은데? 아, 나 왜 떨어지냐? 음. 나 사람 새끼 아닌 것 같은데? 어?
친구, 왜 거기 갔어? 어, 깨졌다! 쉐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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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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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뭔가 이게 미안하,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예. 어, 미안해요. 뭔가 발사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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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니, 버블 파이터도 아니고 니 혼자서 왜 그러고 있... 범위 공격이었네. 아니, 그건 몰랐지. 자, 어떻게 피해볼까요? 어, 곧 다 깨가. 응, 응, 깨면 그만이야. 잘못 눌렀어. 미안해. 잘못 눌렀어. 한 번만 더 봐줄 생각은 없니? 잘못 눌렀는데. 인정? 어, 인정. 버블도 사실 뭐 없을지도? 진짜 버블버블 하신 분일지도? 뭔가 바닥에서 뭔가 바닥에 왜 이런 게 있어요? 별로. 여기가 뭐 나루토야? 바닥에서 이빨이 왜 나와? 미친놈아. 미쳤나봐. 바닥에서 이빨이 왜 나와? 오케이, 패턴 알았다. 진짜 이번엔 진짜 파괴 간다. 진심 파괴 온. 진심 파괴 온. 좋았어. 패턴만 알면 돼. 패턴만 알면 쉬워. 아닌가? 아, 근데 진짜 패턴만 알면 쉬움 진짜 레알. 리얼. 자, 한 대도 안 맞고 이 피지 왔고. 와, 방금 지렸다 진짜. 어, shift 자꾸 쳐누르는 거 레전드야 지금. 칼 안 맞아주고 버블버블 쏴주시고. 피하면 그만이야. 잘못 누를 뻔했어. 피하면 그만이야. 응? 안 밟으면 그만이야. 어, 거의 다 깼지? 어, 거의 다 깼지. 진짜 다 깼지? 어, 나 게임 잘할지도? 어, 나 진짜 게임 잘할지도? 어, 됐다, 씨. 아니, 나 진짜 잘할지도? 아니, 뭐지? 아니, 나 요, 요즘, 아, 요즘에 아니라 방송하면서 이런 게임 해보니까 뭔가 잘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하트 삼. 나 돈 많아. 미소 콜비씨. 지옥행 급행열차 경로상의 적을 모두 공격하는. 음. 근데 뭔가 다람쥐 친구를 깨기 위해선 이게 필요한 것 같기도 한데. 아, 뭔가 다람쥐 친구를 깨기 위해선 이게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아니면 추가 하트? 네, 추가 하트가 가장 낫겠죠? 감마, 감마 의자. 감마 인자구나. 가지고 있으면 공격을 받았을 때 분노가 두 칸 충전됩니다.
일단 저희 마지막 에이콘 씨 한번 조지러 가봅시다. 그 사실 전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 친구를 꼭 깨야 될까? 그래도 나에게 자비란 게 존재하지 않을까? 그래, 에이콘 넌 살려줄게 임마. 그래도 히어로가 있으려면 악당이 있어야 되니까, 그쵸? 히어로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악당이 존재해야 돼요. 이게 사회의 도리야. 음. 아닌 게 분명하긴 하지만, 그쵸?